자, 이제부터 우리가 공부할 게 이 차 방정식입니다. 자, 그래서 이 차 방정식. 자, 식이 어떻게 생겼지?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단 a는 영이 아니어야 됩니다. 됐니? 자, 이때 우리 뭐 구할 수 있다 그랬네? 해를 구할 수 있지. 무슨 공식에 의해서? 근의 공식에 의해서. 출발해볼까? b, 아이고, b래. x는, <laughs> x. x는 시작해볼까? 누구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clears throat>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clears throat> 됐니? 단, 이렇게 근의 공식을 쓸 때는 a, b, c가 모두 무엇가 돼야 돼? 실수가 될 때만 쓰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럼 물어보자. 이 x가 실근이 되고 싶어 한대, 실근. 그럼 얘 실수야? 얘도 실수야? 그럼 루트 안에 있는 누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어떻거나 크거나 같으면 실근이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또 한 번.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뭐하면? 작으면. 이때가 무슨 근이고? 실근이고. 이때는 무슨 근이 되는 거야? 허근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라? 뭐라 그러지? 우리 이거 배웠잖아. 이때 이 누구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근을 판별한다고 하지. 그래서 이 식을 뭐라고 부른다? 판별식이라고 하고, 우리가 판별한다 determinate에서 D를 쓰는 거야. D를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부터 이런 거야. 자, 이렇게 할게. 근이 누구니? 라고 물어봤대. 직접. 그럼 뭐 쓰면 돼? 직접 근의 공식을 쓸 거야. 근데 <clears throat> 근이 몇 개니라고 물어봤대. 몇 개. 또는 실근이니? 허근이니? 이것만 물어봤대. 그럼 뭐다? 근의 공식 전체를 쓰는 게 아니라 뭐만 쓴다? 판별식만 써준대. 공식이 뭐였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였다. 이 말이지. <clears throat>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 봐봅시다. 자, 요거 한번 해보자. 여기는 근이 직접 이것만 물어봤다. 푸는 건 선생님 안 할 거야. 왜? 근의 공식 쓰면 되겠지? 근데 실근이니 허근인지만 물어봤거든. 그럼 이건 뭐 쓰면 돼? 일 번에 판별식. 뭐가 돼? 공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겠지. 됐니? 그걸 불러줘. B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사, A 값은 이, C 값은 마이너스 삼이야.
뭘 취한 거야?
플러스 얼마야? 이십사니? 맞니? 그래서 얼마 돼 얘가? 이십구지? 아, 그럼 얘는 뭐다? 실근을 갖는 거야. 됐습니까? 다음 여기도 볼까? 이 번의 판별식은 뭐가 되니? 똑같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자, 대입해봐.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됐어? 그럼 얘는 뭐지? 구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칠이네? 아, 그래서 얘는 무슨 근을 갖는다? 허근을 갖는다. 됐지? 허근을 갖는단 말은 무슨 말이야? 루트 안이 음수다 이 말일 거라고. 됐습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삼 번 들어갑시다. 삼 번. 자, 삼 번은 마찬가지인데 이거 생각할 수 있지, 우리. 우리 중학교 짝수공식 공부했지. 짝수공식 x는 공식 뭐였지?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야. 자, 이때 식이 어떻게 돼 있을 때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비 prime x 플러스 c equal 영이다. 이렇게 돼 있을 때. <clears throat> 됐니? 그래서 짝수 공식은 뭐지? 일 차의 계수가 이렇게 짝수일 때 거의 반틈씩 가지고 온다 이거야. 요거 외워둬야 돼. 이때는 판별식 d는 뭐가 돼? 우리 보통 사분의 d라고 씁니다. 좀 외워두자. 이때는 뭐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판별식이 돼. 됐냐? 그럼 b prime 여기서 얼마야? 삼 번에서 이거의 반틈이니까 얼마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된대. 얼마니 여기가? 사 마이너스 영보다 크지? 그래서 얘도 무슨 근을 갖는다? 실근을 가질 거라고. 다음 <clears throat> 사 번도 한번 해볼까? 사 번도 짝수지. 그래서 뭐다? 판별식 사분의 d는 공식이 뭐였다고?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야. b prime은 일 차의 계수의 반틈이니까 얼마야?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는 마이너스 육이네? 영보다 작지. 그래서 얘는 무슨 근이다? 허근이다. 이 말이야. 이렇게. <clears throat> 됐니? 오케이. 이제 다음 봅시다. 자, 이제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절대값인데, 선생님이 일단 하나씩 설명할 테니까 잘 봐. 자, 첫 번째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절대값 x. 얘는 뭐다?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야. 부터의 거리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절대값이라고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됐니? 그래서 절대값 x는 항상 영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 이거 기억해야 돼. 그 다음에 또 하나, 절대값 x제곱이나 누구의 제곱은? x제곱은 서로 어때야 되니? 같아야 돼. 그지? 왜? 어차피 제곱하면 음수가 없어져 버릴 거니까. 됐니? 자, 그 다음 또 하나 볼게. 네 번째로. 아, 두 번째. 여기서 정리하는 거야, 지금. 자, 절대값 문제를 풀 때는 절대값 안이 영이 되는 수가 기준이다. 요거 기억해야 돼. 됐지? 절대값 문제를 풀 때는 뭐라고? 절대값 안이 영이 되는 수가 기준이야. <clears throat> 됐습니까? 그래서 예를, 예를 한번 들어보자. 자, 여기까지 일단 해놓고 봐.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이 말입니다. 예를 들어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을 풀어라 한다면 이 절대값 안이 영이 되는 수가 누구지? 일이지. 됐지? 그래서 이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자. 일을 기준으로 일보다 큰 쪽, 일 번 쪽과 일보다 작은 쪽, 이 번 쪽을 풀어야 돼. 그래서 해볼까? x가 누구보다 크다면, 일보다 크다면, 크거나 같다면 큰 쪽에다 집어넣어줘. 얘는 양수지. 그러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지. 됐니? 그 다음에 절대값 안이 일보다 작다면 부호를 반대로 바꾸어서 나온다. 요것만 기억해 주자고. 이해됐냐? 자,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쌤이 바로 한번 풀어볼게. 자, 이거 한번 보자. 얘는 어? 절대값 x가 사실은 원칙적으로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얘를 한번 이용을 해볼까? 얘. 됐지? 그러면 x제곱은 누구하고도 같지? 절대값 x제곱과 같아. <clears throat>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야. 그럼 이 절대값 x 하나로 볼게 내가. 그럼 얼마야? 절대값 x 마이너스 사, 또 하나가 절대값 x 마이너스 오가 영이다. 이렇게 되겠니? 여기가 플러스가 된다고. 그래서 절대값 x가 누가 되거나 마이너스 사가 되거나 절대값 x가 얼마가 되는 거야? 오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 뭐라고 그랬니? 절대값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지? 그래서 얘는 답이 될 수 없다고. 그래서 이게 답이야. 자, 그럼 우리말로 해석해봐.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오래. 그럼 어디 어디 있지? 오른쪽으로 오가 있고 왼쪽으로는 마이너스 오가 있지. 그래서 이때 답은 얼마다? 오하고 마이너스 오가 답이다. 이게 일 번 풀이야. 됐습니까? 절대값 문제는 다시 한번 경우를 나누는데 이렇게 바로 할 수 있으면 이렇게 해주는 게 더 편합니다. 이 번 해보자. 여기다 적을게. 이 번은 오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이 절대값 x 마이너스 삼이 영이다. 얘를 풀 거라고. 자, 그럼 이 절대값 x 하나로 볼 거야. 그냥 쉽게 말하면 이거야. 절대값 x가 뭐 large x라고 볼 거야. 그럼 이 식은 뭐가 되는 거야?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얘가 될 거라고요. 인수분해 되나 확인하자. 일, 삼하고 일, 삼이 되겠네. 여기가 맞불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가 되겠니? 오엑스 밑에 것부터 적어버리자. 플러스 삼에다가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얼마가 된다? 다 됐니? 어. 그래서 x는 누가 되거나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거나 x가 일이지? 근데 x가 원래 절대값 x였잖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고 절대값 x가 일이 된대. 근데 얘 될 수 없어. 얘만 답이야. 그래서 내가 원한 x의 답은 일과 마이너스 일이다. 이게 답이 되겠네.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절대값 어차피 문제 풀면서 많이 해야 되니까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